반갑습니다 여러분, 전파남입니다. 오늘은 제가 USB 허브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. 제가 이번에 iptime의 팔 포트짜리 USB 허브를 샀어요. 제가 iptime에서 USB 허브만 지금 세 대째를 사거든요. 그래서 제가 왜 이 제품을 샀는지, 그리고 이 제품이 어떤지, 그리고 USB 허브를 살 때 알아두시면 좋은 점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먼저 언박싱부터 이렇게 해보면은 심플해요. 별거 없거든요. 본체랑 그리고 케이블, 이렇게 전원 어답터가 들어가 있어요. 네, 본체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깔끔해요. 팔 포트에다가 옆에 개별 버튼들도 다 달려 있어 가지고 개별로 다 전원을 껐다 켰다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위에 네 개 포트는 USB 삼 점 영, 아래 세 개 포트는 USB 이 점 영, 맨 아래는 전원 충전만 되는 포트예요. 이게 요 제품 말고 오 구짜리도 있어요. 지금 요 밑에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오 구짜리는 오 구짜리는 두 개가 삼 점 영, 두 개가 이 점 영, 하나가 충전 단자예요. 어쨌든 똑같이 생겼어요, 이거랑. 그 여러분들 USB 허브를 살 때 보셔야 되는 게 이 허브랑 케이블이랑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제품이 있어요. 이렇게 분리되어 있지 않고 하나로 되어 있는 제품들이 있는데, 그런 제품 가급적 저는 좀 피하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. 왜냐면은 생각보다 유에스비 선이 단선도 좀 자주 되고, 일체형으로 있는 경우에는 여기에 이제 이 연결부가 좀 달랑달랑 해가지고 나중에 좀 떨어지는 경우가 많아요. 내구성 측면에 상당히 좀 문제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분리되는 제품을 사시면 나중에 이 케이블만 교체를 하면 되니까 훨씬 더 오래 쓰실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렇게 분리형으로 되어 있는 경우에 잘 보시면은 얘 같은 경우에는 옆에 USB B 타입으로 되어 있어요. B 타입 이렇게 생긴 요거를 이렇게 끼워 가지고 사용을 하는데, 저는 개인적으로 이것 때문에 iptime 제품을 사거든요. 이제 여기에 끼워서 쓰는 것 중에 USB A 타입이나 C 타입으로 쓰는 경우가 있는데, A 타입이나 C 타입은 굉장히 헐거워지기가 쉬워요. 그리고 약간 좀 뭐 어디 거치해서 쓰다가도 툭툭 치면 잘 빠지기도 하고, 하지만 USB B 타입으로 돼 있으니까 얘가 진짜 잘 안 빠지고 상당히 튼튼하게 연결이 잘 돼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분리형 케이블인 경우에는 저는 개인적으로 USB B 타입으로 돼 있는 게 가장 괜찮다라고 생각을 해요. 그 옆에 개별 전원 버튼이 있는데, 개별 전원 버튼이 있는 걸 사시면 확실히 사용하기는 편해요. 왜냐면 그냥 연결해 놓고 안 쓸 때는 끄기만 하면 되니까 뭐 그런 점이 있는데, 솔직히 굳이 이 전원 버튼은 없어도 상관없어요. 그래서 비슷한 제품 중에 만약에 이게 없고 더 저렴한 제품이 있다면은 저는 그걸 사시는 것도 추천드려요. 그리고 USB 허브를 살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바로 전원 아답터예요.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옆에 이렇게 전원 들어가는 부분이 있어요. 여기다가 이걸 딱 꽂아 가지고 이제 얘를 전원선에 꽂아서 사용을 하는 거거든요. 지금 이 아답터는 오 볼트에 이 점 오 암페어거든요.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여러분들이 뭐 피씨나 노트북에 이런 식으로 USB 허브를 사용하시다 보면은 USB 허브에 연결했을 때 유독 연결이 잘 끊어지는 이런 제품들이 있어요. 그게 왜 그러냐면은 전원이 부족해서 그래요. 보통 이제 피씨라든지 노트북 같은 USB 단자들 있잖아요. 그 단자 하나에서 제공하는, 이제 컴퓨터에 제공하는 전류량이 보통 오백에서 한 구백 밀리암페어 그 정도를 제공을 하거든요. 근데 USB 허브 같은 경우에는 컴퓨터에 있는 USB 포트 한 개에다가 얘를 다 연결을 하는 거잖아요. 확장을 해서. 그리고 유에스비는 병렬 연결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 영 점 오 암페어가 USB 단자에 나온다고 치면은 그 영 점 오 암페어를 이 여덟 개의 포트가 다 나눠 가지고 먹는 거예요. 다섯 개면 다섯 개의 포트가 나눠 갖고 먹고. 그러니까 굉장히 이 하나하나에 들어가는 전원이 적을 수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연결된 기기에서 자꾸 전원이 부족하니까 데이터 전송이 잘 안 되고 끊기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USB 허브에는 이렇게 외부 전원 어댑터가 꼭 들어갈 수 있는 제품을 사셔야 돼요. 특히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연결하는 게 주로 스마트폰들을 많이 연결을 하고, 아니면 웹, 웹캠이라든지 저 뭐시기냐 액션캠 같은 거 여기다 연결한단 말이에요. 걔네들은 연결하면서 충전도 같이 하기 때문에 반드시 이게 있어야 돼요. 얘가 지금 이 점 오 암페어거든요. 이 점 오 암페어 여덟 개로 나누면은 상당히 적어요. 그래도 전원이 부족한 편이거든요. 근데 이런 전원 아답터까지 없으면은 정말로 전원이 많이 부족한 상황이 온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USB 허브를 샀는데 자꾸 끊기는 거는 뭐 USB 허브의 퀄리티의 문제가 아니라 이 전원이 부족해서 그런 거예요. 사실 이 허브 본체 자체는 어떤 걸 사셔도 큰 차이가 없어요. 내부 뭐 별거 없거든요. 근데 단자 연결이 얼마나 깔끔하게 되냐, 그리고 외부 전원이 들어가느냐, 요거 두 개가 가장 필수 요건이거든요. 그런 면에서 저는 iptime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일단 디자인도 굉장히 깔끔해갖고 이 제품을 계속 사서 쓰고 있고요. 몇 년째 이 디자인을 유지를 하고 있는데 몇 년째 봐도 그냥 깔끔하고 심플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. 근데 다만 이제 iptime 제품 같은 경우에는 항상 아답터 이슈가 있어요. 뭐 공유기에 특히 심한데 이 어댑터가 iptime 애들이 좀 싸구려 쓰는지 항상 어댑터가 잘 나가요. 이 USB 허브도 좀 마찬가지거든요. 저도 USB 허브 쓰다 한 번인가 이 아답터가 나간 적이 있어요. 공유기는 한 너댓 번 나갔어, 아답터가. 이상하게 아이피타임에서 좀 뭐 이 전원 아답터가 항상 어 말썽인 경우가 많더라고요. 어쨌든 아시는 분들은 전원 아답터만 사서 교체하시면 되는데, 사실 뭐 공유기 같은 거 이런 거 모르시는 분들은 전원 아답터 고장나서 이제 공유기 안 켜지는 경우가 대부분인데, 아 고장났다라고 생각하고 새로 사시는 분도 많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혹시라도 iptime 제품 쓰다가 뭔가 이상하면은 전원 아답터를 꼭 바꿔보시기를 권장드려요. 어쨌든 오늘의 결론은 USB 허브를 살 때는 허브 본체는 중요한 게 아니다. 대신 케이블이 따로 연결되고 견고하게 연결이 되고, 그리고 저 외부 전원이 따로 들어가야 된다. 요거 두 개만 명심하시면은 어떤 USB 포트를 사셔도 어, 큰 실패 없이 사실 수 있을 거예요.
어쨌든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고요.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전파남이었습니다. 안녕.